안녕하세요, 들짐승입니다. 오늘 준비한 게임은 쿠킹 시뮬레이터. 요즘에 또 흑백이 요리사라는 프로그램이 또 유행을 타면서 요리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져 가고 있죠. 그래서 준비를 했는데 노래가 <laughs> 노래가 이거 뭐야, 벌써 크리스마스네 여기는. 뭐 아무튼 예, 메리 크리스마스고요. 예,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게임에서 요리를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식으로 요리가 되는지. 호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출발. 저는 오늘 요리를 배우러 왔기 때문에 요리 학교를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킹 스쿨, 구입하기, 썰기, 시즈닝, 샘플 요리, 고급 구매 옵션, 키친 트립이 있네요. 구입하기부터 해보도록 할까요? 안녕하세요. 매니저님이 당신에게 몇 가지 알려주라고 부탁을 하셨어요. 어, 어, 예. 기초부터 시작해볼게요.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재료나 용기, 물건들을 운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죠. 식품 창고에 있는 나무 선반까지 걸어가 보세요. 선반까지? 좋아요. 저기 토마토 보이세요? 하나 사볼까요? 토마토 백이십 그램이다. 오케이. 구매한 토마토는 조리대 쪽으로 가져와 이 앞에 두면 돼요. 아니 근데 선생님 얼굴이 어디서 보신 얼굴인데? 내려놓기. 아, 오케이. 접시를 구매해볼까요? 식재료 구매와 동일하게 작동합니다. 사봅시다. 여기에 살짝 트릭이 있어요. 혹 이미 구매한 그릇이나 통이 있다면 여러 재료를 한꺼번에 옮길 수 있고 많은 시간을... 아이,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가요 선생님? 이거, 아니, 아, 요리 학교가 왜 이렇게 빡세? 초보자 코스 아니었어요? 아, 접시를 든 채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요렇게, 어, 하면 됐다. 이 기능이 당신을 최고의 셰프로 만들어주진 않겠지만 적어도 부엌에 도움은 되겠군요. 끝이야? 쿠킹 시뮬레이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미 눈치채셨지만 일하게 될 이 레스토랑은 최고 등급의 일자리는 아니죠. 당신의 임무는 이곳을 이전의 영광으로 회복시키고 다시 최고 수준의 명성으로 끌어올리는 것입니다. 오, 미슐랭 five stars. 오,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숨 돌릴 틈도 없이 가볼까요? 이곳은 텅 비었고 극단의 조치가 필요해요. 주방기구들이 필요하겠죠? 종이 박스를 찾아보세요. 그리고 상점을 여는 겁니다. 박스 열기. 조리기구 탭을 선택하고 블렌더를 여기 있다. 이백오십 크레딧.
오케이. 자, 여기 대충 다. 방문해서 리스트에 쓰여진 조리기구. 베이컨 트레이, 큰 냄비 두 개, 도마 한 개, 칼 한 개, 팬 한 개, 주걱 한 개. 칼, 큰 냄비 두 개, 베이컨, bake tray구나. 팬 하나, 주걱 하나. 조미료까지 구매해야 되네. 조미료, 소금 필수죠. 하나씩 삽시다. Black pepper, horseradish 다 샀다. 더 필요하다고? 어, 뭐 닭고기 육수 일단 사. 해바라기 씨유까지. 크림. 좋아요. 자, 이제 셰프가 할 몫을 해주세요. 구운 송어를 준비해봅시다. 오, 셰프님 안녕하세요. 자, 구운 송어를 준비해봅시다. 송어를 꺼내고 시즈닝하고 베이킹 트레이에 놓고 구십 초 구워주고 다음으로 seasoning horseradish. 아유, 왜 이렇게 어려워. 일단 해봅시다. 먼저 꺼내요. 자, 문을 열고 여기 있다. 도마에 송어를 올려. 검은 후추 딜 타임. 검은 후추를 오 그램. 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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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추. 됐어. 말린 타임 여기 있다. 오 그램으로 변경해서 뿌리자 그냥. 말린 딜. 이거는 머리에. 됐다. 송어를 들어올리고 베이킹 트레이에 올립시다. 자, 여기다가 올려요. 아, 뭔가 잘못됐다. 자, 다시 내려놓고 얘를 꺼내서 얘를 여기다 올려. 오븐에 넣어요. 여기가 오븐이죠. 넣고 닫고 구워. 구십 초 기다려. 레몬이 필요해요. 하나 구매합시다. 좋아요. 레몬 올려주고요. 칼을 이용해서 네 조각으로 균일한 사이즈가 되게. 자, 보자. 일단 반 갈라. 잘라. 아이씨, 잠깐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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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해가지고. 으차, 됐다. 팔십 그램 사 등분으로 이십 그램. 오, 다 됐나 보다. 자, 접시 구매합시다. 접시 사서. 으차. 오, 와, 아 뜨거워. 자, horseradish로 마지막 시즈닝을 해줍시다. 요거죠. Horseradish. 됐다. 접시를 가져오세요. 레몬 사분의 일 조각을 들어올릴 거예요. 레몬을 조절하고 버튼을 누르면 들어올리기 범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레몬을 조절하고. 어? 뭐야? 아, 아씨. 아, 하나, 둘, 셋, 넷. 됐다. 신선한 파슬리를 육 그램 정도. 그래, 이렇게. 아, 이거지. 됐다. 서빙만 남았군요. 서빙 선반 위에 접시를 올리세요. 자, 요거랑 어, 구운 송어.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거 아니에요. 기다리세요. 야, 여기서. 오케이, 이거지. 자, 주문하신 구운 송어입니다.
오, 만점! 손님이 음식에 만족하였습니다. 좋은데요. 확정하기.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마이너스죠, 당연히. 갑시다. 다음 날로. 오, 스킬도 있네. 오, 숙련된 셰프, 마법의 손길, 재빠른 발, 깨지지 않는 병, 깨지지 않는 접시. 이런 게 제일 중요해. 일단 접시 하나 골라. 오, 스킬 포인트, 수입 boost, cooking boost, quest 보상,
주방 데코레이션, 경험치 부스트, 메뉴 연타, 명성, 소스, 재료, 레시피 뭐 이런.
어떤 포인트들이 있네요. 손님한테 돈을 더 뜯어. 무조건 돈을. 그리고 식재료 싸지는 거. 식재료를 저렴하게 공수해야 해. 자, 됐습니다. 본격적인 셰프의 인생 시작하는 거야. 저 엄청 신납니다, 매니저님. 어, 몸이 근질근질한데요? 어, 삶은 감자를 곁들인 연어 스테이크. 자, 큰 냄비를 찾아서 일 리터 정도 차가운 수돗물을 여기서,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받아. 우측 손잡이. 일 리터니까 천 밀리리터죠? 어이, 야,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왜 안 꺼져? 자, 잠깐만요. 뭐야, 이거 왜 이래? 야, 이거 수도세 나오는 거 아니야? 잠깐만. 이거, 아이씨, 이거 어, 누가 고친 거야, 이거? 아, 일단, 일단 소금으로 간을 뭐 하라고? 자, 자, 자. 소금 이십 그램. 소금. 십 그램씩. 소금, 소금. 됐어. 감자를 두 개 삽니다. 하나, 둘. 가스레인지 위에 냄비를 올리고 백이십 초 삶도록 하죠. 여기 아니야. 여기다. 자, 이제 연어, 소금과 후추 오 그램씩. 후추를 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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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추. 됐어. 소금 오 그램. 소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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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금. 됐어. 프라이팬을 들고 가스레인지 위에 프라이팬에 해바라기 씨유 십 밀리리터를 추가해야 되네. 이거. 어, 예? 아니, <laughs> 오백 밀리리터가 아니라, 잠깐만요. 이게 아니에요. 이거를 병을 열고 병 기울이기. 어, 됐어. 아씨, 십삼 밀리리터나 들어갔네? 됐어, 됐어. 굽고. 야, 씨, 이거 어떡해. 아이, 몰라, 몰라. 감자는 거의 다 삶아지고 있고. 아우, 아우, 이거, 씨. 정리 좀 하자, 그동안. 아, 미안해, 접시야. 내가 많이 아프게 했지? 근데 너도 나를 아프게 할 수 있으니까 우리 서로 갈 길 가자. 됐어요. 아니, 이거, 씨. 아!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감자. 감자를 꺼내서 접시에 올립시다. 어, 뜨거워, 뜨거워. 일단 꺼. 어, 냄비를 들어서 접시를 들고 감자를 올리고 감자를 올리고. 아, what the hell. 아, 뜨거, 뜨거. 자, 이렇게 얹어서 뒤집어. 됐어. 자, 튀기듯 굽기. 어우, 밑면이, 예, even하게 익고 있나요? 이, 뭐 잘 모르겠네. 예, even하게 익는 것 같아요. 어. 오, 좋아요. 자, 스테이크를 담았던 접시를 가져오세요. 그, 그런 접시가 있었나? 그런 접시가 여기 있죠. 으차. 자, 여기다가 올리고. 자, 손님 첫 메뉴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우, 야. 어, 와우. 별 네 개? 아씨. 그래도 팁을 칠 크레딧. 오십 크레딧 벌었다. 나이스. 어, 다음 주문. 토마토 스프. 냄비에 넣으세요. 닭고기 육수 칠백. 닭고기 육수 칠백 밀리리터 붓자. 부어줍시다. 자, 어, 기울이세요. 칠백 밀리리터. 좀 더 부어. 좀 더 확 부어. 오백, 육백. 자, 살짝, 살짝. 아이씨. 아이, 칠백사십은. 음. 자, 소금 십이 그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자, 블랙 페퍼 십이 그램은 오 그램짜리로 두 번 치고, 일 그램짜리로 두 번 치고. Cayenne pepper powder. 이건 육 그램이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식품 창고로 가서 토마토 여덟 개. 아, 토마토 여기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됐어. 양파. 양파 하나. 자, 냄비를 올립시다. 자, 여기 냄비를 쓸게요. 이것만 하면 되나? 삶아주고 섞고 크림 백오십. 불을 끄고 섞어. 블렌더로. 아래로 이동. 됐어. 자, 잘 섞었고요. 사워 크림 백오십 밀리리터를 추가하래. 요거죠? 크림 넣읍시다. 백오십 밀리리터. 살짝 백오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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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오, 오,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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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아우, 아씨. 어, 기본 깊은 접시 가져와. 여기도 냄비를 가져와서 붓기를 해야 되죠. 자, 어, 자, 백육십사.
오! 아, 사백 밀리리터? 아, 이거는 뭐 한국인의 정. 예. 사백 밀리리터 뭐, 예, 뭐 맛있, 이게 저 오늘, 오늘 오픈 특가입니다. 예, 첫 오픈이라, 예, 서비스 좀 넣었어요. 자, 과연? 오, 오성은 아니긴 하고 살짝 모자란데 사 점 구 성? 그래도 아주 만족하셨습니다. 손님이. 감사합니다, 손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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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구운 송어. 오케이, 이거 좀 해봤어요. 일단 시즈닝을 해야 돼. Black pepper, thyme, dill. 타임, 딜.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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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추. 됐어. 자, 베이킹 트레이 가져오세요. 아이씨. 아. 자, 키고 구십 초 구울 동안 어, 레몬 사 등분을 해. 가자. 썰어 봅시다. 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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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얼마나 걸리죠? 오케이. 자. 아, 바쁘다, 바빠. 아직이야, 씨. 아, 씨. 된 거야? 안 된 거야? 아, 아, 됐어, 됐어. 됐다고 칩시다. 자, 송어를 올려. 그 다음에 요거를 하나, 둘, 세 개 뜯고. 자, 구운 송어와 레몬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삼 분 십칠 초 걸렸고요. 어, 어, 이 별점이 그래도 좀 올라긴 했다. 오, 팁 십이 크레딧. 감사합니다. 아, horseradish 재료가 없었어. 다음에 제가 더 세심해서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여기서 끝. 좋아요, 좋아요. 요리 비평가의 예약을 잡을 수 있을 것 같다고요? Oh my god. 알겠습니다. 비평가의 예약을 받았고요. 오늘도 알찬 하루였다. 오늘도 이분한 하루를 보내면서 스킬을 업그레이드 합시다. 기대치를 낮춘다. 이 사람들의 입맛을 약간 좀 덜 까다롭게. 입에 조미료를 넣어버려 그냥. 미원을 아주 그냥 입에 그냥 때려 박아 그냥. 오, 레시피 잠금 해제. 포크 찹과 구운 감자. 깔끔한 우크라이나 보르시. 저는 감자 좋아하거든요. 포크 찹도 있네요. 그리고 이게 가격이 더 비싸. 삼십 원이네 얘는. 이걸로 가죠? 자, 갑시다. 포크 찹. 이건 뭐야? 아, 스톱워치. 이걸 왜 이제 말해줘. 여기다 갖다 놔야겠다. 오, 이렇게. 이렇게. 바로 오픈합시다. 갑시다. 출발합시다.
두 번 뿌리고, 두 번 뿌리고, 십이 그램. 됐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었나? 이렇게 놓고 불 켜. 불 켜고 타이머. 오케이. 됐어.
자, 삼백 밀리리터.
오, 이백오십구. 조금 천천히. 자, 사십만? 사십만? 아씨. 어, 삼백십사. 오케이. 어, 뭐야? 아, 잠깐만. 이게 쏟기도 하는구나. 아, 아씨. 아이, 사백 밀리리터 됐네. 아이, 또 한강 냈네. 아이, 또 한강. 요즘에 노벨 문학상 받으셨잖아, 한강. 자, 자, 맛있게 드세요. 토마토 수프입니다. 사성은 받았다. 좋아요. 오, 새로운 레시피. 잠깐만. 아이씨, 포크 찹과 구운 감자를 이걸 했네? 아, 이거는 연습할 시간이 없었는데. 자, 일단 포크 찹 말린 타임 육 그램, 오 그램 뿌리고 일 그램 뿌려. 됐어. 자, 소금이 하나, 둘, 셋, 넷. 후추가 사. 됐어. 자, 프라이팬에 올려놓고 해바라기 씨유. 자, 삼십이야. 천천히. 아, 알았어, 알았어. 이십육. 됐어. 다 부었어. 구워. 어, 됐어. 구운 감자도 해야 돼. 감자 삼백 그램 꺼내고 시즈닝. 잠깐만. 감자가 하나에 백오십 그램. 그럼 두 개. 하나, 둘. 소금 육 그램. 자, 하나에 육 그램이겠지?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큰 조각으로 오십 그램. 세, 세 번 구우란 거지, 세 번? 썰어보자. 썰고, 썰고, 아, 썰고, 어, 어, 썰고, 됐어. 아, 뭐, 약간 좀 미적 불균형 감각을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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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됐어, 됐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는, 어, 팔십 초 구워주세요. 놓고, 문 닫고, 여기는, 그러면 일 분 이십 초 설정하고, 켜. 어, 야, 바쁘네. 이게 혼자 하니까, 이게 확실히 바쁘다. 그러면 저는 이걸로 청소 좀 합시다. 와, 물리엔진 보소. 야, 미치겠다. 누가 청소를 이렇게 세로로 들어서 걸레질을 할까? 아, 여기도 밀어주고. 자, 아우, 깔끔해. 십팔 초 남았고, 사십 초 남았고. 그러면 접시를 꺼내놓자. 대형 접시는 말고, 그래도 좀 많이 나가야 되니까 이걸로 가자.
오케이. 자, 끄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잘했다잉. 어. 자, 자, 됐어, 꺼. 문 열고. 오케이. 자, 타이머를 먼저 꺼. 감자 다 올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 뭐가 포크찹이고 뭐가 감자인지 모르겠네. 이거 진짜 맛있겠다. 자, 완성됐습니다. 비평가님. 저희 가게 신메뉴 포크찹과 구운 감자. 맛있게 드세요. 과연? 어? 아니 뭐야? 왜? 아니 별점 세 개 반이요? 불만이 뭡니까? 연어 필레? What? 해바라기 씨유 재료 과다. 이건 인정. 뭐, 연어 필레를 구웠다고 내가? 나 포크찹 구웠는데? 구운 감자, 가열 실수? 재료 손질 기술. 아니 왜 이렇게 사람이 까탈스럽냐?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떨어졌어요 매니저님. 죄송합니다. 아, 야, 아, 근데 이제 죄송할 시간이 없네. 자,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요? 과연? 아, 네 개 반. 어, 라스트 오더군요 이게. 좋아요. 아, 근데 비평가가 까탈스럽네. 어, 청소 끝났고 명성이 감소했네. 그래도 괜찮아. 다음날 열심히 더 일하면 된다. 나는 경험을 하루하루 쌓아가고 있어. 자, 속성 선택. 이번에는 뭘 할까? 감사해서 음식 비평가의 기대치를 낮춰줍니다. 이걸 하자. 뒷돈을 좀 찌르죠? 비평가한테. 커넥션으로 갑시다. 커넥션. 출근합시다 이제. 사 일차. 청소 완벽히 끝냈어. 토마토 스프 구백 밀리리터 남았고 일단 올려놔. 이거는 우리 가게의 이제 비법 육수 다 위치해 있고, 어, 국자도 있어. 어? 국자가 있네? 아니 이걸 왜 이제 봤지? 야, 그럼 여기서 뜨면 되겠다 이제. 오케이. 자, 출발합시다. 자, 오늘도 열심히. 과연 첫 번째 메뉴는 삶은 감자를 곁들인 연어 스테이크. 일단은 블랙 페퍼를 페퍼하게 오 그램 부어주고 소금을 솔트하게 오 그램 부어주세요. 프라이팬에 바로 올리고요. 프라이팬에 해바라기 씨유를 넣어야 되니까 십, 십 밀리리터 오, 육, 칠, 팔, 구, 십 됐어. 됐어, 됐어. 자, 불 켜, 불 켜. 삶은 감자 물 천 밀리리터 필요하네. 아마. 됐어. 소금을 salt, salt 이십 솔트 두 개 넣어. 됐어. 자, 요거는 여기 올려놓고, 어, 됐습니다. 자, 올려봅시다. 감자 두 개를 먼저 올리고 위에 연어를 올려. 와, 서빙 완벽하다. 미쳤다 이거. 자, 초과진 모양 연어 스테이크 들어갑니다. 아, 와, 미쳤구요. 별점 사 점 구 점. 이거 왜 안 채워줬어 이거. 아, 아쉽네. 다음 메뉴.
오, 드디어 나왔다. 아, 닭고기 육수 천 밀리리터가 필요하네. 이거 그냥 다 부으면 돼. 됐어. 소금 이십 그램, 이 salt 그램, 이십 peppers, 비트루트 육백에 양파 백이십, 당근 칠십. 비트루트가 어딨어? 이거지. 그러면 다섯 개.
오케이, 자, 이렇게 넣었어. 하나.
백이십 초 올려놓고 타이머 이 분 해놓고 설정해. 이렇게 꺼. 떠봅시다 한번. 국자로 백오십으로. 자, 떴고 넣어. 떠서 넣어. 어, 간편하네. 이러면 삼백 밀리리터 딱 맞다. 좋았어. 자, 우크라이나 보르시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깔끔한 맛이 일품이에요. 와우, 미쳤다. 그냥 뭐 오 성급. 미슐랭 가이드 바로 다시 오셔야겠는데요? 비평가님? 제 실력을 다시 한번 점검받고 싶네요. 고생하셨습니다. 오! 오케이. 다시 한번 오는구나. 요리 비평가. 미슐랭 가이드. 삼 점 오 점의 별점 획득. 아, 쌉 가능이지. 삼 점 오 점이었나 저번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바로 다음날 오 일차. 드디어 오늘은 비평가와의 returns. 최상의 맛으로 보답해드리죠. 갑시다, 갑시다. 자자자자. 오케이. 이거 있어, 있어. 삼백 밀리리터 쌉 가능. 자, 깔끔한 우크라이나 보르시. 맛있게 드시고요. 아우, 그렇죠. 오, pork chop. Pork chop and potatoes. 자, 맛있게 드세요. 포크 찹과 구운 감자입니다. 아, 연어 스테이크 꺼내고 그 다음에 연어를 올려. 끝. 맛있게 드세요. 연어 스테이크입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오늘의 메인 요리 비평가. 구운 송어 자신 있는 메뉴다. 구운 송어 제가 맛, 맛있게 해드릴게요. Black pepper 오 그램, 오 그램, 말린 타임, 말린 딜 오 그램 됐어. 넣고 문 닫고 타이머 일 분 삼십 초 설정하고 데워. 완벽해야 돼. 자, 레몬 사 등분하고 horseradish 준비해. 레몬 사 등분 이십 그램 정확히 잘라야 돼. 자, 가자. 살짝, 살짝 이렇게 비틀어. 으차, 됐어. 자, 일단 이거 반 자르고 십칠, 이십 그램. 어, 이십 그램 하나 나왔어. 자, 요거, 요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잘라. 이십이, 이십일. 아, 완벽하다. 이 정도면 뭐 완벽하지. 어? 아니, 설마 비평가가 뭐, 어? 저울 가져, 가져와가지고 레몬 그램 수가 이십 그램이 맞나요? 하면서 재, 재진 않을 거 아니야. 이게 뭐 무슨 뭐 옛날 뭐 불만제로 그런 것도 아니고. 아, 요즘은 불만제로 모르겠구나.
자자자자자자자자자. 됐어, 됐어, 됐어. 끄고. 자, 일로 오세요. 자, 접시 준비. 접시. 어, 이쁘게 반딱반딱하게 닦은 접시에 일단 올려놓고 horseradish를 오 그램. Horse. 됐어. 좋아. 이제 레몬을 접시에 올려. 다 올려. 와, 지금 레몬 배치도 완벽하다 지금. 파슬리 하나, 둘, 셋. 됐어. 와, 진짜 이거 완전 교보재. 와, 이거 미쳤는데? 엄청 이쁜데? 좋아. 어, 어, 뭐야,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아니, 어, 자, 자, 됐습니다. 자, 어디 한번 맛 한번 보시죠, 비평가님. 과연? 와, 좋았다. 아주 좋았어. 이거지. 불만? 없죠. 불만이 어떻게 있어. 이렇게 맛있는 걸 줬는데. 하, 일류 셰프의 한 걸음 다가왔다. 미슐랭 원스타 드디어 획득. 좋았어. 명성 일 레벨. 오, 이거 뭐야 이거. 와우. 미슐랭 원스타. 이제 슬슬 자부심을 갖고 일해도 되겠어. 됐습니다. 토마토 스프 완성. 맛있게 드세요. Good. Perfect 하죠. 이게 바로 미슐랭 원스타의 토마토 수프. 자, 끝입니까? 오, 끝났다. 아, 어, 어쨌든 뭐 오늘 하루도 알찼고 굉장히 좋은 하루였다. 돈이 차곡차곡 쌓여가고 있어. 이제 손님도 더 많이 올 거야. 별을 땄기 때문에. 아, 내일이 기대된다. 자, 이렇게 해서 쿠킹 시뮬레이터 한번 해봤는데요. 일류 셰프까지는 아니지만 뭐 일성 셰프가 되어서 성공적으로 요리를 완벽하게 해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아시죠? 별점 오 점 팍팍 눌러주시는 센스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이어서 오도록 하죠. 안녕히 계세요. <laughs> 왜 크리스마스 음악이 나오는 거지?